안녕하세요. 중개특공대 채널 운영 중인 대전 케이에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광고 영상은 아니고 개장이 임박한 호수공원과 그 주변 아파트 단지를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단 도안 호수공원의 정확한 명칭은 갑천 생태호수공원이라고 하네요. 저도 몰랐습니다. 면적은 약 십삼만 평 규모라고 합니다. 십삼만 평이 어느 정도인지 잘 감이 안 오실 텐데요. 지도에서 한밭수목원 면적을 한번 재봤더니 거의 비슷합니다. 사진은 대전시에서 제공한 조감도인데요. 조감도와 현장을 비교해보면 거의 똑같은 형태로 공사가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테니 위치부터 한번 살펴보면 대전 서구 쪽에서 도솔터널을 타고 도안 신도시 쪽으로 나오면 도안대교가 있는데 그 양 옆으로 공원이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호수공원은 원래 이천육 년부터 구상이 됐었는데 환경과 행정 절차 등의 문제로 장기간 지연이 되다가 무려 십육 년 만인 이천이십이 년에 착공을 해서 올해 말에 드디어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호수공원 남서쪽 부지에는 국회 통합 디지털센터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여담으로 대전 정부청사 유휴부지로 방위사업청이 이전하게 되는데요. 그곳에 있는 수목을 호수공원으로 이식한다고 합니다. 한 이천 그루쯤 된다고 하네요. 다음은 호수공원 조망권을 갖고 있는 아파트 두 개 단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어진 갑천 삼 블럭 트리플시티 레이크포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호수공원 남쪽에 위치해 북쪽으로 호수공원을 바라보고 있는 단지입니다. 두 가지 평형의 타입은 여섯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총 세대수는 천칠백육십이 세대이고 최근 실거래가를 보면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 칠억 근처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단지와 호수공원 사이에 상가 건물들이 속속 들어서고 있는 모습도 보입니다. 아무래도 상권은 삼 블럭 쪽에 집중이 된 모습입니다. 다음은 호수공원과 비슷하게 준공이 될 갑천 이 블럭 트리플시티 엘리프입니다. 올해 십이월에 준공 예정이고 두 가지 평수와 일곱 가지 타입으로 구성된 구백삼십육 세대의 단지입니다. 일, 이, 삼 블럭 중에 가장 큰 대형 평수를 보유하고 있는 단지입니다. 정남향으로 호수공원 조망권을 가진 유일한 아파트 단지이고 호수공원이 완공이 되면 대전 내에서도 가장 좋은 뷰를 품은 단지 중 한 곳이 될 것 같습니다. 도룡동 스마트시티 정도를 제외하곤 거의 최고의 뷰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정보 전달과 현장 안내를 위해 발로 뛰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호수공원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얼른 완공이 되어 대전의 휴식 공간이자 나들이 관광 명소로 자리 잡아 도안 신도시와 대전이 더 활기찬 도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